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입니다. 여론조사 하나가 나왔습니다. 펜앤마이크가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한 것인데, 자, 지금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자, 물가, 경제 이슈 이런 것이 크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특히 물가에 대해서는 어느 정권이든지 여기서 예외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장사가 없습니다. 자, 이재명 정권이 지금 여러 가지 환율 문제 아, 등등 해가지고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정책을 편다고 펴고 있는데, 어, 지금 체감하고 있느냐, 이재명 정권의 물가 정책에 대해서 체감하고 있느냐 이게 물어봤더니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가 압도적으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체감하고 있다는 삼십칠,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가 오십칠 점 거의 육십이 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현 그 집권 세력에 상당히 부정적으로 영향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여론조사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뭐 다른 게 없죠. 어, 포퓰리즘 이런 정책들, 돈 퍼주기, 소비 쿠폰, 그 다음에 미국과 그 대미 투자 협상하면서 결국 이제 그런 것들이 부담이 돼서 환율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환율 오르니까 환율을 방어한답시고 좀 국민, 국민연금을 좀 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죠. 오늘 그 장동혁 대표 거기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예리하게 질타한 바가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구체적인 내용들이, 야, 물가가 왜 이렇게 안 잡히고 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이 에, 지금 이제 시간이 가면서 아, 그런 부분을 알 수밖에 없다고 보고, 그러면 결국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부정적인 여론이 형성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지금 보게 되면은 지역별로 이재명 정권의 물가 정책에 대해서 아, 서울 같은 경우도 보면 체감하고 있다가 이십팔 점 오에 불과하고 체감하지 못한다가 육십팔이나 됩니다. 경기 인천도 체감한다는 삼십, 삼십삼에 불과하고, 자, 체감하지 못한다가 육십이 점 일. 그래서 거의 그 대부분 지역, 광주, 전남, 광, 저 호남만 빼놓고는 거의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재명 정권의 물가 안정 정책을 여기서 비판하는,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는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여기서 이제 더 물가가 더 올라가고 사태가 심각해지면 지방선거에서 이재명 정권에 이것이 상당히 그 아킬레스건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목숨을 건 단식 투쟁을 했었죠. 뭐 다른 거 없죠. 쌍특검을 촉구하면서 아, 단식 투쟁을 했습니다. 뇌물 공천에 대해서 특검하라. 그 다음에 어, 통일교 관련해서 특검하라. 이렇게 했는데 그 두 가지를 요구하면서 특검을 했는데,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돌렸더니 아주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상당히 그 의미가 있는 여론조사라고 봅니다. 자, 통일교 게이트 특검만 하는 것이 좋다가 팔 점 삼, 공천 뇌물 게이트 특검만 하는 것은 좋다는 사 점 삼, 둘 다 필요 없다는 칠 점 육에 불과하고 둘 다 해야 된다. 자, 이게 지금 그 통일교 게이트 특검, 공천 뇌물 게이트 특검 두 가지를 다 해야 된다가 칠십이 점 오니까 우리 국민, 이건 전체 국민 대상으로 한 겁니다. 우리 국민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이 쌍특검이 필요하다. 이렇게 그 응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 이 단식투쟁 하면서 요구했던 거, 이런 것들이 옳았다. 이걸 보여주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런 여론들, 국민들의 이런 여론, 쌍특검이 필요한데 지금 이재명 정권이 거부하고 있죠. 내로남불 특검, 내로남불 행태, 위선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걸 국민들이 지금 비판하고 있다는 것이 이 여론조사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장동혁 대표가 불을, 비-, 불을 지핀 이 쌍특검, 아, 이게 필요성 여론에 대해서 이걸 잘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국민의힘에서 정치에서든지 아니면 지방선거 앞두고 이 지금 국민들이 쌍특검 필요하다는 게 무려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이 필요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아, 꾸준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국민들에게 또 이, 아, 이 집권 세력에게 촉구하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생각이 됩니다. 아주 그 고무적인 이런 그 여론이, 여론조사가 나왔다. 이재명 정권엔 상당히 불안한, 민주당의 불안, 불안한 이런 여론조사가 잡혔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요것도 보면은 둘 다 해야 된다가 전 지역에서 남녀 모두에서, 어, 지금 높은 것으로, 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이재명 정권이 내로남불 행태, 위선적인 행태, 이중잣대를 하고 있죠. 어, 지금 자기들 그 권력 수사, 특히 이제 권력형 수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재명 정권이 검찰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 자체가 그거는 대단히 잘못되는 것인데, 헌법 정신을 갖다가 파기하는 것인데, 지금 이 검찰을 갖다가 겁박을 해서 항소를 왜 하느냐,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나오면은 항소를 왜 하느냐, 뭐 이런 식의 그 이재명이부터 해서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물어봤더니, 아, 지금 도, 아, 이 보니까 사실상 직무유기 아니냐, 아, 그런 식의 그 이재명의 발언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검찰이 이 권력형 비리 수사를 포기하는 거, 이게 직무유기 아니냐라는 의견에 대해서 동의한다가 훨씬 높은 것으로 오십이 점 일, 동의하지 않는다는 삼십칠 점 팔에 불과해서 역시, 어, 동의한다가 훨씬 높게 나왔는데, 이런 거 역시 여론이 우리 국민들이 자, 이재명 정권의 이런 행태, 자신들에게 그 뭐, 어, 좀 유리하다 싶-, 싶으면은 항소를 포기하고, 어, 포기시키고 특검도 그렇고 내로남불 이런 이중적인 행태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중잣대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다 보고 있다, 아, 이런 것입니다. 그다음에 검찰이 지금 잘못하고 있다, 이걸 지금 국민들이 다 그, 아, 생각을 하고 인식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여론조사라고 하겠고, 이런 것들이, 어, 지금 보면 이재명 정권에 이제 다 이제 국민들이 머릿속에 하나하나 지금 이걸 좀 넣어두고 있는 것이죠. 저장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게 지금. 앞으로 또 이런 비슷한 행태를 또 할 수가 있는데, 이재명 정권이 이게 결국 이제 하나하나 이제 누적이 돼서 누적이 돼서 지방선거라든지 큰 선거에서 나타날 가능성이 저는 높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뭐 이 부분도 거의 뭐 지금 보면은 대부분의 지역에서, 어, 지금 직무유기다, 이런 비판 여론이 아주 높은 것으로, 어, 이렇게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광주, 전남북만 이제 차이가 좀 적고 나머지 보면 뭐 서울, 인-, 경기, 인천, 티케이, 피케이에서, 어, 이 검찰의 이런 식의 그 정권에, 에, 납작 엎드려가지고 꼬리 흔드는 여기에 대해서 강하게 질타하는 여론이 높다. 이 배후에는 뭐 이재명 정권이 있는 것이죠. 자, 지금 민주당이 아직 갈수록 태산입니다. 점입 가경인데, 어, 지금 정청래가 어제 무슨 여성 대회가 있었는데, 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뭐 여성 의원들하고 춤추고 춤판을 벌인 것이 지금 드러나가지고, 아, 지금 민주당의 강성 지지자들이 지금 발칵 여기 대해서 비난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런가 하면 이제 이재명, 저, 저 정청래 지지자, 지지자들, 아, 이런 자들이 뭐 딴지일보는 이런 데서 많이 활동을 하는데, 그들은 또 이재명을 막 비난하는 이런 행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어서 사실상 그 이 심정적으로 민주당이 지금 두 쪽이 난 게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지금 이재명 지지자들이 이게 뭐냐 지금, 어? 합당, 그다음에 특검 추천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에, 당 쪽에 놓고 좀 춤추고 말이지 이러면서, 어, 사퇴하라, 뭐 물러나라 이런 요구가 나오고 있고, 그러나 이제 정청래 지지자들은 소위 말하는 그 딴지일보, 아, 이, 저 정청래가 아주 그 저 평소에 자기가 즐겨 글을 올린다는 딴지일보에서는 이재명 탄핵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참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이제 합당 논란, 이 차 종합특검 추천 문제로 완전히 난장판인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 여성들하고 여성 의원들하고 춤을 추고, 이제 당원들, 여성 의원들, 뭐 서영교, 이수진, 어, 그다음 백혜련, 그다음에 이제 정청래 지도부인 뭐 조승래, 아, 이런 이제, 어, 인물들이 와가지고 이제 전국 여성부 당원 뭐 대회를 했는데, 자, 이게 춤을 추고 이랬다는 겁니다, 지금. 자, 이게 춤출 상황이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에, 친명 성향의 강성층들이 지금 뭐 난리가 났어요. 자, 민, 민주당을 엉망 만들고 사퇴하라, 정청래 사퇴하라, 아사리판으로 만들어 놓고 지금, 어, 춤출 수 있냐? 그러면서 뭐 지금 정상이 아니다라면서 온갖 비난의 글이 나오는데, 근데 문제는 또 이 지금 딴지일보, 어, 평소에 이거 이 정청래가 뭐라 그럽니까? 자기가 딴지일보에 글만 천오백 건을 올렸다. 에, 민주당의 민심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 딴지일보다. 딴지일보를 자주 봐라. 이러면서 그 민주당의 초선 의원들에게 강연을 했던, 그래서 또 논란이 됐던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완전히 지금 보니까 어, 정청래 지지하는, 그러면서 이재명을 비난하는 이런 글들이 뭐 나오고 있어요. 참 민주당이 좀 심각하다고 봅니다. 완전히 이재명 탄핵 가능성까지 나오면서 아, 지금 정청래 지지자들, 어, 이런 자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민주당 대통령, 민주당 탄핵 못할 것 같냐? 이런 얘기하고, 우리가 화나면 꼭지 돌면 정청래, 정청래 힘들게 하면 못 살게 굴면은 그보다 더한 것도 한다. 민주당 대통령 최초로 불명예로 기록되지 않길 바란다 라면서 이 도저히 어, 지금 상상, 상상하기 어려운 이런 이재명에 대해서 비난하고 탄핵까지 거론하는 이런 글들이 지금 뭐 이 딴지일보에서 막 다수 발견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 지금 이게 간단한 게 아니고 정청래가 뭐 요번에 특검 추천 때문에 사과는 했지만 실제로 내부에서 완전히 두 쪽 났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